내일을 위하여 같이 가야죠.
안 가세요?
가야지. 나도 이제 손도 씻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도 손 안 씻었어요.
난 손 씻었는데? 난 손 씻었는데? 그리고 오늘 제가 할 일은 이 피아노 rebuilt를 하는 건데요. 저희는 rebuilt 할 때 도구를 요거를 써요. 짠. 이게 독일제 해머인데 이 진짜 독일제 해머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진짜로 소리가 해머만 바꿨는데도 진짜 달라요. 제가 이 작업을 끝나면 제가 before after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아, 됐어? 이거 어디에다 놓으신 거예요?
어? 일단 세워.
어디다?
저쪽에 하나 가야지 뭐. 하나는.
그래서 의뢰받은 삼익 피아노를 rebuilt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방법으로 서프라이즈를 일부러.
저희는 그래서 동선을 다 빼서 이렇게
강동장인데.
감아서 저희는 뭐라 해야 되지? 보내야 돼요. 그래서 이 규격에 맞는 동선을 받아야 되거든요.
해봐야 되는데 돈은 깎아놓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새 동선으로 갈 예정입니다. 엄청 더럽죠. 교회에서 있었던 피아노라는데.
<laughs> 무슨 소리야 지금. 부터 들어가요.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본사 휴무가 일본 회사랑 신정 연휴가 두 개 들어가요. 그래서 만약에 28일 날이어야 된다면 본사 또 배송팀하고 그거 확인해보고 안 그러면 미리 그 본사 물류창에서 빼다 놔야 되거든요.
이거 작업하면 이렇게 찍을게요.
그래서 지금 일정을 제가 밖에 나와 있는.
저희는 100% 정품만 씁니다. 그래서 소리가 정말 달라요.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
이 재밌는 버스를 타봅시다. 피아노 운송하는 버스예요. 아짜! 와.
재능이 엄청 많나 봐요.
지금은 일이 아직 끝나진 않았고 잠깐 배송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뭐가 무허가 가수네요. 이번에 감독님이 바둑 스캔들 써니를 연출하셨던 장영철 감독님의 감독이라고 또 하셨네요.
개꿀이죠. 오늘 무슨 S90 신디사이저 설치가 있어가지고 제가 도와드려야 돼서 잠깐 나왔습니다.
그분 스타일은 센스 있으시잖아요. 선배님께서 연출하신 스타일이 어떠세요? 직접 같이 경험해 보시면.
예술의 전당입니다.
좋아.
샌드의 방지. 오, 오리가 나네. 와, 오, 감사합니다. 오, 시원해. 안녕. 안녕. <laughs>
도대체 한 번.
이게 댐퍼예요. 피아노 댐퍼. 지음하는 거. 좀 신기하게 생겼죠? 그래서 지금 before? 이게 before예요. Before. 엄청 더럽죠? 애프터.
지금 전화 온 사람은 뭐야?
뭐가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줍니다.
소개해 준 사람이라고?
그런 거 같아요.
남자야,
여자야.
좀 무서운데 좀.
푸른 들.
매장까지 들렸다 가야 돼 나는.
반짝이는 별들도 쉬어가는 밤.
매장 돈이라도 돈 내고 가야 돼.
다 했잖아.
하루의 끝에서 당신을 기다리는
저는 갑니다.
아, 전화하라고.
설레는 나의
전화하라고.
역, 역.
아니요.
갈까요? 네, 저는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네?
가,
내일을 위하여 같이 가야죠.
안 가세요?
가야지. 나도 이제 손도 씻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도 손 안 씻었어요.
난 손 씻었는데.
가요. 갈게요.
아, 빠져 말라고 봐야겠다.
끝났다. 이제 일 끝나고 매장 가서 짐 챙기고 집에 가야 돼요. 아직 집에 안 가요. <laughs> 팀장님 차를 얻어 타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팀장님.
예.
그래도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 날에는 그 당시에는 힘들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뿌듯하고 뭔가 내 자신이 멋있고 막 <laughs> 그럴 때가 있어요. 아주 잠깐의 생각이지만. <laughs> 아휴, 얼굴이 안 보이니까 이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빠잉. Oh my God! <laughs> No! <laughs> 아, 얼굴 못생겼어요. 아, 진짜 못생긴 얼굴 내가 가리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에이, NG, NG.
이렇게.
맞춰서 아니요? 핀을 박는 거예요. 귀엽죠?
아침에 딱. 여기가
네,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주셔야.
빨리 드리겠습니다.
내가 손만 빨리 해가지고 손님을 찾아.
이게 참 이거 이상해.
이걸 어떻게 빼지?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10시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강선과 동선을 다 갈았고요. 이제 내일은 건반 수리하면서 이것저것 실장님이 시키시겠죠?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정은입니다. 최근 영국의 한 외식업체가 노폰존을 운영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초토화.
가족이 식사할 때 스마트폰을 보지 않으면 어린이 메뉴를 공짜로 준다는 건데요.
그러면 내일
6시간 걸렸다.
우리 식탁의 풍경도 별반 다르지 않죠?
보겠습니다. 네.
6시간 걸렸어.
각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느라 점점 대화가 줄고 칭얼거리는 아이를 달래려고 스마트폰을 쥐어주기도 합니다.
6시간 걸렸대요. 이거. 빨리 갈래.
오늘부터 우리 식탁도 No phone zone.
짠. 짠.
밥 먹을 때만이라도 서로를 바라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마음 나를
근데 얼굴을 가려줘야 돼. 너무 못생겨져가지고. 갑인지 모를 거예요, 아마도. <laughs> 오늘은 잠깐의
리얼 실화.
<laughs> 짠!
신문지가 어디 있을까요?
짠! 치킨을 먹고 또 일을 해야 돼요. 오늘도 야근이죠.
아니 차려라. 그냥.
아, 이거 신문지 간다 하셔가지고.
네. 오늘은 웬일로 치킨, 예. <laughs> 또 맛있게 먹고 또 일을 해보겠습니다. 빠잉.
맛있는 치킨이 왔습니다.
먹자, 빨리 앉아, 거기다가.
네.
의자 저거
지금 시간은 8시입니다. 오늘 야근할 줄 알았는데 빨리 끝났어요.
엔딩을 또 생각해놨어.
자, 중간 점검을 해볼게요. 더러웠던 향판이 깨끗해지고 네.
마지막 엔딩은 이 건반을 딱 넣고
강선과 동선도 갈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영창 한번 딱 끝내.
그 다음에 해머 핀, 그 튜닝 핀도 갈았어요. 지금은 사장님께서 마무리 작업으로 조정과 이제 voicing을 하실 예정이십니다.
마무리 작업. 이제 시작이.
이제 시작이죠. 하지만 저는 퇴근할 겁니다. 갑자기 퇴근하려니까 이상하네. 예. 와, 전 작업장 가면 얼굴이 진짜, 오, 머리 봐, 어떡해. 마스크 쓰고 막 그러느라 머리가 완전 산발이 됐어요. 그리고 거기가 먼지도 많고 수분도 부족해가지고 머리가 장난 아니죠. 지금은 아, 피곤해. 진짜 일주일 내내 진짜 힘들었다. 인정? 지금은 매장 갔다가 짐 같은 거 다 두고 이제 교회로 갈 거예요. 오늘 금요일이라 금요일 철야 반주가 있습니다. 예, 라니요. <laughs> 아무튼 갑니다. 오늘 뭔가 눈이 오거나 비가 올 것 같은데요? 뭔가 하늘이 뭔가 날씨가 축축한 것 같아. 기분은 좋다.
좋은데요? 영창 건데.
제가 새로
영창고에서 이런 소리가 나?
네,
만들었어요, 새로.
영창 건 굉장히 좀 가벼운데 이거는
이거는 독일제로 부품을 바꿔서 다 새로 다 세팅하고.
겉은 껍데기는 영창인데 속은 독일제야 다.
소리가 틀리죠?
예.
그걸 때문에 업그레이드 프로젝트를 해서 우리가 홍보 동영상 만들어.
이거 5층에 있었던 거야 그냥.
어디에?
여기 있던 걸 내가 고친 거예요, 다.
여기 있었던 거.
여기 있던 거요?
네.
갖고 가갖고 지금 업그레이드 시켜갖고 온 거야.
<laughs>